그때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랬어요. 그때 주님께서 그를 칭찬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이는 네게 알게 한 이는 성령이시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사랑장로교회도 이 고백 위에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가르침으로 함께 하시는 귀한 제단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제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권위가 있는 삶과 권위주의적 삶도 다릅니다. 권위가 있는 삶에는 희생과 섬김이 있습니다. 책임을 다하는 삶이 동반됩니다. 여러분, 권위 있는 삶은요, 십자가 질 줄 아는 삶입니다. 희생할 줄 아는 삶이고 섬김을 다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희생 많이 하고 섬김 많이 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뭘 줘요? 권위를 줘요. 그 사람이 더 잘 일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거죠. 그런데 자기만을 자랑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얻으려는 사람을 사람들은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권위주의적으로 바뀌어가는 거죠. 오늘 우리가 권위주의적인 삶이 아니라 권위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필히 주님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변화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주님 닮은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는 귀한 권세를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그 능력으로 서며 그 이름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 우리사랑장로교회 귀한 교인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코로나 19 팬데믹 사태가 온 세계를 혼돈과 공허와 어둠 가운데 놓이게 하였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가장 작은 것, 바이러스가 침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바이러스 크기가 얼마나 작은지 아세요? 세균보다 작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보다 더 작은 게 바이러스예요. 근데 이 바이러스에 문제가 생기니까 온 세계가 문제가 된 거죠. 이제 여러분, 우리가 기초를 다시 해야 돼요. 이 작은 것 하나부터 바꿔야 돼요.
바이러스가 아닌 백신으로 바꿔갈 때 오늘의 삶이 다시금 기초하고 주 안에서 다시금 삶을 영위하며 승리하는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19 팬데믹 사태 가운데서도 가장 잘 견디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바로 코리안입니다. 코로나 코리안. 코로나 바이러스, 코리안 백신 뭐 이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왜 한국 사람들이 강한지 아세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면역력이 있다고 그러죠. 근데 여러분, 이 면역력이 하루아침에 생긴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도 고난이 많고 환난이 많으니까. 한국 사람들은요, 그저 밀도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빈틈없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강해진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이 애틀란타 땅에 지금 14년째 살고 있는데 많은 한국 사람 알고 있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코로나 걸린 사람이 없어요. 그럼 미국이 하루 확진자가 7만 명이고 애틀란타도 2, 3천 명인데 어떻게 내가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냐 이거예요. 물론 들려오기는 몇몇 사람이 걸렸다더라 얘기는 들은 적은 있어요. 본 적은 없어요. 왜 그래요? 한국 사람들이 방역도 철저히 하고 청결하기도 하겠지만 밀도 있는 삶을 살아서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않는 그런 단단함을 갖고 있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에요. 우리 끝까지 방역과 청결에 힘쓰시고 바이러스에 저항해서 강하고 든든한 삶 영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에 지은 집의 차이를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모래와 반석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가장 주된 차이는 밀도 차이입니다. 밀도. 모래는 물을 흡수하지만 반석은 물을 흡수하지 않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사단이 틈을 주지 않는 사람은요, 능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사단으로부터 틈 못하게 할 이유는 뭡니까? 그리스도로 무장해야 돼요. 그리스도와 밀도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럴 때 오늘 우리는 사단이 틈 못할 강한 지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콘크리트와 같은 밀착된 삶을 사셔서 이 난국을 헤쳐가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